안녕하세요. 진품공인중개사사무소 대표 스타데이입니다. 자, 드디어 시작합니다. 2024년 송산그린시티 남측 산업단지의 1차, 2차 분양이 시작되었고요. 어제 10월 10일 드디어 화성국제테마파크 스타베이시티의 화성국제테마파크 글로벌 IP 유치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오늘 국제테마파크 IP 유치 선포식을 시작으로 화성시는 신세계와 함께 혁신적인 미래형 관광단지 실현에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경기도는 동쪽에는 에버랜드, 서쪽에는 테마파크로 문화산업 중심을 우뚝 세우고 싶습니다. 이번에 사업 의지, 역량, 사업성 모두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도는 적극 지원을 하겠습니다. 경기도 민간개발지원센터 1호 안건으로 화성 국제 테마파크 조성 사업을 상정하고 우리 화성시와 잘 협조해서 인허가 등 행정 절차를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년간 스타필드 개발의 경험 및 그리고 운영 노하우를 쏟아부어서 저희 신세계그룹 하면 세상에 없던 공간 경험의 개발과 컨텐츠에 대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룹이 가진 모든 역량을 다 투입하여서 화성국제 테마파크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관광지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127만 평의 이 넓은 지역이 신세계그룹과 파라마운트사가 함께 놀이시설과 스타필드, 골프장, 호텔 등을 갖춘 36만 평 규모의 복합단지를 만드는 겁니다. 서울에서 차로 불과 1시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하며 신안산선의 개통이 이루어지면 여의도에서 30분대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연간 3천만 명의 관광객 유치, 2만 5천여 명의 직접 고용, 11만 명의 일자리 창출, 70조 원의 생산 및 부가가치를 창출할 것이며 2026년 부지조성, 2029년 개장을 목표로 국제 테마파크 스타베이시티가 시작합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good day 스타데이입니다.